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파빌리온의 엔딩을 보고 온 검은별입니다. 예, 오늘 한, 할 게임은 파빌리온이고, 어, 이게 모바일, 스팀, 뭐 피에스 비타, 피에스 쓰리, 포 뭐 이렇게 발매된 것 같은데, 저는 스팀 버전으로 게임을 하겠습니다. 어, 처음 알게 된 거는 모바일 앱 스토어에서 봤는데, 예, 제가 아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바일 터치 스크린으로 뭔가를 조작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제 손가락이 어, 스팀에 인- 스팀에서는 이제 마우스로 이렇게 조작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 그게 더 편하죠. 그래갖고 스팀에서 구매를 했고요. 뭐 소개로는 사 인칭 퍼즐 어드벤처라고 되어 있는데 사 인칭이 뭔지 잘 모르겠어서 뭐 뒤져보니까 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에서 뭐 삼 인칭은 작가 시점이고 뭐 사 인칭은 독자 시점이라고 그러는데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돼서 잘 아시는 분 있으면은 저에게 리플로 남겨주시면은 사 인칭이 뭔지 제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빌리온 위에 보면은 비전트릭 메디아라고 되어 있는데 요 회사에서 만들었고요. 여기에 직원이 세 명인 것 같아요. 리처드 웨스트맨이랑 해리 프리, 해리, 헨리 프리크, 그 다음에 토니 개버라는 사람인데, 토니 개버라는 사람이 음악을 하신 분 같은데 제가 지금 방금 엔딩을 봤다고 했잖아요. 이게 음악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물론 그래픽도 매우 좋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이제 제가 처음 구매한 동기는 그래픽이 굉장히 좋고 제 취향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왜 아직까지 게임을 안 하고 이제서야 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어, 이 게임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죠. <laughs> 어, 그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공간에 대한 개념이 거의 없어요. 좌측 우측도 맨날 헷갈리고 이래갖고 이렇게 공간에서 뭔가를 조작을 해서 이동을 하고 뭘 한다는 거는 굉장히 저에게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에 이제 애써 외면을 했죠. 하지만 뭔가 해야 할 것 같아서 <laughs> 이걸 그냥 제가 미리 해봤어요. 이거를 만약에 제가 즉석에서 했으면 보는 모든 사람들이 암이 걸릴 것 같아서 어, 혼자 한번 해봤는데 총 세 시간 걸렸고요. 물론 이제 저는 한번 해봐서 알, 알기 때문에 세 시간까지는 안 걸릴 것 같은데, 어, 그, 제가 했다고 해도 세 시간 걸렸으니까 첫 시작 부분은 세 시간 전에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제대로 할 거라는 기대는 어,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되고요. 최대한 편집을 하고 그 스테이지를 다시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막힌다 싶으면 스테이지를 다시 해가지고 조금 깔끔하게 이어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그렇게 길지 않은 게임이고 아마 제가 해보니까 챕터 일이 끝났다고 하고 챕터 이도 이어지는 것 같은데 아, 물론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답을 안다고, 어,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어, 하여튼, 예, 해봤지만 과연 잘할 수 있을지 걱정되는 게임입니다. 그러면은 파빌리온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 게임 가도록 할게요.